그렇고, 음, 그러니까. 어, 파주 여기서 가까워. 가까운데. 네, 스타트 좀 해볼게요, 언니들. 지금 언니 요거 이제 스타트 상품으로 갈 건데, 지금 스타트 상품 언니 요거 그물, 거의 언니 이렇게 굵은 짜임에 언니 요런 니트 약간 시스루 느낌 나는 요런 니트 언니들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어, 요거는 사이즈, 사이즈 그냥 all free 사이즈예요. All free 사이즈고, 요거는 어, 나시 하나 입고 언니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데 앞뒤 언발이에요. 뒤에는 힙 커버되는 기장이고, 지금 요거 가다는 거의 뭐 칠십 이상 나오기 때문에 어디를 요거는 팔십팔 언니까지 무조건 맞아. 이렇게 가오리핏 내가 좋아하는 핏이야. 요거 지금 민트 칼라 한 칼라밖에 없어요. 민트 칼라 한 칼라밖에 없. 쭈니 언니 왔어 언니. Hi hi. 언니 잘 보냈어요? 어? 언니 언제까지 쉬어? 언니 직장은 계속 쉬지 않을 텐데. 쉬지 않을 텐데, 그치? 어, 내일까지야? 언니 그래도 오래 쉬네. 어, 쉴 때 언니 푹 쉬어요. 요렇게 지금 언니들 보시면 청바지에도 이렇게 코디해서 입으셔도 되고요. 요거는 그냥 나중에 언니 지금 이렇게 찬바람 나면 그냥 요거 지금 딱 하나만 입어도 돼. 요렇게 하나만 딱 입어도 되고, 칼라 예쁘죠? 언니 고마워. 어, 하나만 딱 입어도 돼. 지금 요거 언니 제가 스타트 상품이니까 언니 금액 싸게 갈게요. 금액. 어, 그냥 요거는 일 점 영에 갈 거예요. 칼라 예쁘죠? 민트 칼라 하나인데 칼라 예뻐. 일 점 영에 가겠습니다. 만 원에 언니 스타트 할게요. 구백팔십팔 번 적어주시면 돼요. 구팔팔. 요거 재고 수량 그렇게 많지 않아. 다 열 장 미만으로 있어. 열 장 미만으로 있고요. 지금 요거는 사이즈가 그냥 all free 사이즈, all free 사이즈. 가오리핏. 이거는 날씬 언니들은 더 여리여리 핏이고, 요거는 사이즈 큰 언니들까지도 언니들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겁니다. 저처럼 언니 요렇게 그냥 청바지 같은 거에다가 그냥 요렇게 탁 하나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언니들 요거는 그냥 약간 머메이드 스커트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에다가 그냥 입으셔도 돼. 어, 입으셔도 되고요. 요거 일 점 영으로 가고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퐁신퐁신하면서. 그 다음에 지금 요 아이, 어, 안에다가 나시 하나는 언니 입으셔야 돼요. 요렇게 레이어, 레이어돼서 입으시는 아이인데, 이렇게 그물이지 약간 시스루 느낌 나는 요런 아이들 언니들 좋아하시고, 옆에 보시면 언니 옆트임 다 돼 있고요. 지금 앞뒤 언말입니다. 언니 요거 지금 스타트 상품으로 언니 제가 스타트 했고요. 요거 일 점 영이고요. 음, 하실 언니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요 아이 일 점 영. 병원 가다가, 아, 오늘 병원들 다 열더라. 맞아. 혼, 혼자 커피숍에서 한잔하고 있어? 어, 김율 아이비님 언니 감사합니다. 제